자, 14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절대값이 같은 세 함수가 있네요. 아하, 지금 보니까 fx랑 hx는 완전히 똑같은 것 같고 gx는 지금 부호가 다른 것 같아요. 그쵸? 일단 fx부터 한번 보게 되면 얘는 근이 마이너스 1과 1이다 라고 했고 hx는 1과 2예요. 그래? Gx는 1과 마이너스 2고, 자, 그럼 우리 fx부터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게 되면 얘는 a 곱하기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이다라 설정하면 되고, hx는 a 곱하기 똑같은 거니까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2를 선택하면 되고, gx는 부호를 갖다 바꿔줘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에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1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다. 그치? 근데 fx랑 g 더하기 h를 갖다가 해라 라고 했는데, 일단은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 얘는 a의 x의 제곱 마이너스 a가 되고, 얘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3a의 x 더하기 2a가 되고, 얘는 마이너스 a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a가 되겠다. 따라서 그대로 한번 대입해보면 fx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냥 ax의 제곱 마이너스 a가 되고, 오른쪽은 g 더하기 h니까 두 개 더하게 되면 ax 제곱과 마이너스 ax 제곱 서로 사라지고 마이너스 4a의 x 더하기 2a랑 2a 더하기 4a가 되겠다. 한 곳으로 다 넘기면 ax의 제곱 더하기 4a의 x 빼기 5a equal 제로. 따라서 a로 묶어보게 되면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5는 제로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에 대한 근은 x는 마이너스 5랑 x는 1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네. 모든 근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4가 돼서 정답은 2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.